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극도령입니다. 스마트 도령, 태극도령, 천불암 태극도령, 부여 천불암에서 기도하고 있고, 나무꾼으로 살고 있고, 부처님을 모시는 불제자로 살고 있고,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신령님의 신제자로 살고 있습니다. 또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사주 강의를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1부 끝나고 2부 끝나고 여기 71년생 박민준님의 사주풀이를 하다가 2부에서는 건강 조심해야 되고 심장기능 약하다고 나왔고 재물복은 매우 좋다고 나왔고요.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3부에서 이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저도 모릅니다. 사주를 보다 보면 저도 말문이 터져갖고 줄줄줄줄 그냥 나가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또 같은 사주를 보더라도 때와 시에 따라서 또 조금씩 달라집니다. 전혀 틀리게 엉뚱한 소리가 나가는 건 아닌데 어느 관점이 달라지는 거예요. 어릴 때는 이쪽 관점에 대해서 이야기하다가 또 같은 사주를 풀었을 때는 또 다른 쪽 관점이 보이면서 또 이야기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경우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좀 이제 건강 문제로 좀 잘 챙기라고 2부에서 말씀드렸고요. 지금 이제 3부가 됐는데, 또 눈에 보이는 게, 임신시입니다. 임신시. 요게 이제 임신이라는 게, 뭐 임신, 애가 태아가 뱃속에 들어갔다는 뜻은 아닙니다. 임수와, 여기 신금이 만났다는 건데, 임신시인데, 요거는 조금 이제 인기살, 홍염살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좀 이제 어디 가면 인기가 있고, 좀 그런 남성들을 끌어들일 수 있는 좀 매력을 갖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연예인들이나 기생들한테 있으면 도움은 되죠. 연예인들이나 기생, 그 다음에 이제, 예쁘게 보이거나 하면은 <clears throat> 자기 관리만 조금만 하게 되면은 좀 남성들한테 인기는 얻을 수 있는 사주팔자이기 때문에 항상 심장 기능 강화시키기 위해서 매일 걸으시고요. 홍삼 같은 거 드시고 삼계탕 같은 거 드시면서 열심히 걷다 보면 하체도 튼튼하고 나이가 지금 이제 52세, 50대 이제 중년의 부인으로 들어왔지만 열심히 걷다 보면 몸도 근육질도 이런 게 닭장 속에 있는 그런 닭 같은 치킨의 닭처럼 되는 게 아니라 밖에서 놀고 있는 토종닭처럼 아주 그냥 막 푸득푸득하고 날 수 있습니다. 토종닭은 날를 수도 있습니다. 고양이가 쫓아오면 토종닭은 날라. 근데 닭장 속에 있던 치킨 닭은 못 날라. 고양이한테 잡혀먹어. 왜? 항상 갇혀 있어갖고 운동량이 없어서 날르지를 못해. 예? 치킨용 닭은 못 날라요. 위험에 처했을 때. 근데 마당에서 놀고 있는 이런 닭들은, 예? 신기합니다. 뭐 털도 반짝반짝 빛나지만 고양이가 막 뭐 무슨 짐승이 쫓아온다 하면 얘네들이 막 달리다가 꼬꼬대 꼬꼬꼬꼬꼬 하면서 파닥파닥 하다가 막 좀 한 5m, 10m는 얘네들이 날릅니다. 이 새는 아닌데 새처럼 오래 못 날라요, 닭은. 근데 잠깐은 점프해갖고 달리면서 점프해서 후다다닥 해갖고 나무 위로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위험에서 벗어나는 걸 제가 봤습니다. 근데 치킨용 닭은 못 날라. 그게 뭐냐, 근육의 차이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기 박민주 님도 열심히 걷고 하다 보면 심장 기능도 튼튼해지고 이제 50대 중반으로 들어가고 있지만 근육이 이제 조금씩 이제 이렇게 좀 살이 빠지면서 근육 탄력이 떨어지면서 피곤해질 때입니다. 저도 조금 피곤함을 조금 느끼기 시작했는데 다행히 천불암으로 와서 많이 왔다 갔다 하고 걷기 하고 나무를 하다 보니까 다시 건강이 조금씩 좋아지는 거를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 삼아서 저는 힘든 일을 조금씩 합니다. 하루에 30분에서 좀 40분 정도. 그리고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뭐 1시간 정도는 운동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건강을 좀 잘 챙기시면 좋겠고, 건강을 잘 챙기다 보면 사주팔자에 이제 중년의 부인인데도 뭐 건강 상태도 좋으시고 이렇게 홍염살이 있으면은 인기가 있다 이겁니다. 뭐 주변의 언니들이든 친구들이든 또는 뭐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보기 좋으면은 좋은 거잖아요. 딱 봤을 때 좀 보기 안 좋고 외모도 좀 관리가 안 되고 하면은 좀 보기 좋지는 않죠. 여러분들 보는 눈은 세상 사람들 모두 다 똑같습니다. 예쁘고 멋있는 여인을 보면은 좋은 거고, 관리가 안 돼갖고 막 좀 무기력해지고 살쪄 있고 옆구리살이 팍팍 튜브처럼 이렇게 나와 있고 배가 그냥 퍽퍽 그냥 이렇게 늘어져 있어 갖고 팬티 고무줄이 끊어질 정도로 이렇게 촥 아랫배가 촥 걸쳐 있으면은 별로 이렇게 멋있어 보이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자기 몸을 움직이는 것이 좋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이렇게 드리면서 말로만 하는 게 아니에요. 저도 실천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도 이제 50대거든요. 50대인데 그냥 딱 봤을 때는 나름대로 뭐 그냥 뭐 이렇게 뭐 같은 50대에 비해서는 제가 조금 좀 나이가 좀 덜 먹어 보이고요. 그렇습니다. 아직 뭐 배는 조금 있긴 있는데 막 조금 막 나와 있지는 않아요. 나름대로 제가 이제 꾸준히 조금씩 틈나는 대로 관리를 하기 때문에 항상 신경 써야 됩니다. 신경 안 쓰면 무방비 상태로 되면은 옆구리에서 살이 찌고 힙살이 늘어지면서 전체적인 몸이 탄력이 떨어지면서 게을러지고 몸도 무거워지고 그렇습니다. 그거는 자기가 자기 몸을 관리를 못한 거예요. 아무튼 열심히 운동 삼아서 움직이시면 더 건강해질 거고 인기도 좋아진다, 이제 그런 뜻입니다. 아무튼 인기는 있어서 좋은 거죠. 인기 있어서 기분 나쁩니까? 아, 나는 인기 너무 많아. 아우, 너무 기분 나빠. 아우, 왜 이렇게 그러나 몰라. 아우, 재수없어. 기분 나빠. 나 이거 이름은 인기 좀 없었으면 좋겠어. 그런 건 없잖아요. 그렇죠? 인기 있는 건 좋은 겁니다. 기분 좋은 거예요. 인기 있다는 건 사람들한테 그만큼 사랑받을 수 있고 주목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좋은 겁니다. 그렇게 나왔고 또 어디 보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분이 이제 재물복도 있고 부부공은 부실한데 인기는 있으신 분이고, 이제 운 흐름을 또 이렇게 이제 봐야 되는데 재물복이 많아요. 근데 운도 이제 좋아야 되는데 지금 이분을 지탱해주는 이제 수호신을 또 이제 찾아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이 운하고 맞춰서 앞으로 운이 좋을 거냐 나쁠 거냐 그거를 예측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수기운이 너무 많아서 팔자 중에서 하나, 둘, 셋, 네 개거든요. 50% 이상이 수기운이기 때문에 매우 신약합니다. 사주가. 신약하기 때문에 건강 챙기라고 했던 거예요. 건강 챙기라고 했던 겁니다. 이게 신약하다는 건 내가 몸이 좀 약해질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신약한 상태이기 때문에 불의 기운으로 화생토에서 기운을 넣어줘야 되는데 이 화의 기능을 못해. 이 양쪽에 있는 해수로 인해서 충을 맞았어. 이렇게 빡 빡 충을 맞아갖고 이 사화가 기능을 못해요. 그러면 이거는 무용지물이야. 어? 이 화는 화생토에서 힘을 줘야 되는데 힘을 못 주네. 예, 이것 또한 엄마예요. 엄마. 엄마가 이 사랑을 줘야 되는데 엄마의 사랑도 좀 덜 받게 되고 잘 보지 못하게 되고 못 받게 되고 가끔 받게 되고 이제 그런 형국이 이제 벌어지거든요. 이게 이 화도 있는 것 같지만 매우 약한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그냥 화도 나를 도와주지 못하고, 그럼 전체적인 기운을 봤을 때 금생수, 수, 수, 금생수. 그러면은 이 사주는 음이기 때문에 약하거든요. 약한 상태에서 전체적인 사주 구성을 봤을 때 금하고 수기운이 장악을 해버렸어요. 금기운과 수기운이 장악을 해서 금생수 해갖고 수한테 몰리게 돼 있습니다. 모든 기운은 수기운으로 몰리게 돼 있어. 그러면은 이 사주를 종색격이라고 하는 겁니다. 종색격. 이런 게 사주가 좀 특이한 사주입니다. 이런 종격 사주는 흔하지가 않아요. 종격 사주는 이 사주 공부를 하신 분들은 조금은 알 겁니다. 종색격인지 뭐 종격 사주가 뭔지 공부를 해야 압니다. 모르는 분들은 뭔 얘기야, 종격 사주가 뭐야 이제 하겠지만은 종색격 또는 종합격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종색격 따라간다는 얘기예요. 종, 응? 따라간다. 어? 어디로 따라가냐? 몰려있는 기운 쪽으로. 그래서 금수의 기운한테 몰려있기 때문에 수기운을 따라가야 돼요. 수기운. 여기에서 사주에서 강하게 장악하고 있는 수기운을 따라가야 돼요. 그래서 종색격, 종합격이기 때문에 수한테 따라갈 수밖에 없고 수에 얹혀서 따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수운이 좋고 그 다음에 금의 운도 만나면은 이제 좋아지는 거예요. 발복한다. 그래서 운 흐름을 보니까 초반에는 화운을 만났네요.
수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화운을 만났으니까 이분이 28세는 병신대운인데 병화가 와서 신금이랑 만나서 병신합수가 됐으니까 28세 이후로는 괜찮고 28세 전에 27세 전까지는 오화, 또 다음에 위토, 이 화운을 만났기 때문에 수기운과 화운이 서로 충돌이 되는 형국이기 때문에 어렸을 때 좀 초반에 10대 때에는 조금 정신적으로 우울감이나 좀 힘든 거, 좀 힘들게 뭔가 좀 주변 상황이 만들어졌을 가능성이 좀 있다. 어린 나이에 이제 느끼는 거죠. 어린 나이에도. 그러니까 좀 안 좋은 환경이 좀 만들어졌다든지 좀 힘들게 그렇게 지내게 되는데 28세 되면서 이분이 운을 타기 시작합니다. 신유술 금황지절로 가기 때문에 이분은 이제 수의 기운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겠습니다. 그러면 금의 기운이 들어와서 또 금생수 해주니까 대체적으로 볼 때 여기 28세면 이제 반올림해서 30대죠. 30대, 40대, 50대까지는 흐름이 금황지절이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좋은 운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이제 볼 수 있는데, 조금 이 운에서 여기 48세 운에서 다시 한번 분석을 해보면 무술대운이야. 무술대운. 근데 이 무술대운은 지금 토의 운이거든요. 토의 운이 들어오게 되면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데, 왜냐하면 토운이 와서 이 수 기운을 토극수에서 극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다행히 이 토가 무술대운이니까 토가 들어오면은 지지에서 들어오는 이 토는 다행히 토생금에서 금생수에서 한 번은 돌려주기 때문에 직접적인 충격은 뭐 주지는 못하는 거죠. 근데 조금은 어쨌거나 조금은 답답해질 수 있어. 48세, 그러니까 40대 후반부터 이분이 조금 살짝 살아가는 거나 주변 환경이나 이런 가정 문제 등등등등이 조금은 답답해질 수 있어요. 그래도 어쨌거나 신유술의 금황지절을 타고 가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힘든 거는 좀 고비가 풀려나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요. 그 다음에 58세부터 또 바뀌는 58, 68 이 운에서 바뀌는 거는 수황지절이거든요. 그러면 운이 뭐 이 정도면 좋네. 78 뭐, 응? 어디까지 가나 볼까? 경신, 임, 해자축, 인. 88, 88에 임인대운이 들어오는데 88, 89, 90, 95 그냥 대체적으로 80대 후반 90까지는 대체적으로 운이 흘러 있습니다. 뻗어 있다, 뻗었다 그렇게 보는 거고, 재물복이 많고 운 흐름이 뒤로 뻗어 있으니까 조금 이제 살면서 좀 답답하고 짜증나고 힘든 거는 있어도 그때그때 고비가 잘 넘어가고 그럭저럭 해결이 되면서 말년까지도 좋은 운을 받으면서 살게 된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가 사주팔자에 재물복이 있기 때문에 조그만 거라도 뭐래도 자기가 이제 사회생활을 하려고 마음을 먹고 노력을 한다면 그래도 금전운은 항상 따라주게 될 것이다. 그렇게 사주풀이가 됐습니다. 결론은 이분의 사주팔자를 분석을 했을 때 안 좋은 점은 부부궁이 깨져 있는 거, 좀 그거 하나는 좀 안 좋고, 사주가 신약사주이다 보니까 건강 문제를 항상 좀 챙겨야 되고, 특히 산부인과 쪽, 심장 기능 쪽, 심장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왜냐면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 피가 펌프질을 잘 못해주면 이게 이제 손발이 좀 차고 냉해지면서 이 뇌 쪽으로도 산소가 조금 부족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멘탈이 좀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걷기 운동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항상 걸으세요. 그리고 음식으로는 이제 삼계탕 쪽으로 인삼 위주로 좀 많이 드시고 몸을 좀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음식을 찾아서 드시면서 항상 걷기를 하면은 이런 거는 다 보완이 됩니다. 해결이 되고 보완이 되고 그러면서 이제 장점만 나타나게 됩니다. 결론은 부부 문제만 조심하시면은 이분은 재물복도 있고 인기도 있으신 분이고 앞으로 운도 좋고 하기 때문에 먹고 살아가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이고, 또 자기가 열심히 돈을 벌으려고 한다든지 뭔가 열심히 하는 거 있으면 노력을 한다면은 좋은 결과나 대가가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자, 71년 양력으로 5월 14일 일생, 박민주님, 사주풀이를 잘 풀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나오는 대로 계속 이제 말씀드려 봤는데요. 혹시 보시고 나서 궁금한 거나 부족한 점이 있으시면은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보강 설명 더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